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우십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심히에 좀 더 강조해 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우십니다. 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그 창조의 결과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끝나죠. 그런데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열심히가 아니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근거가 뭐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아담이 창조되자마자 엄청난 예배자로 혹은 하나님에 대한 어마어마한 공로를 쌓은 자로 살아간 게 아니죠. 숨쉬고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던 존재, 그런 존재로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그들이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선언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는 것은 어, 세상 다른 피조물들과 아주 확연하게 구별되는 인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어, 모든 피조물들 안에는 어느 정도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어요. 여러분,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우리가 그 자연의 아름다움과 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느끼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 피조세계에 하나님의 속성, 그분의 아름다우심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능력을 담아 놓으셨단 말이죠. 어, 그래서 어, 때로는 흩날리는 나뭇가지를 보면서도 우리는 뭔지 모를 뭉클함과 감동과 아름다움을 느끼기도 하고, 예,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경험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속성과 자신의 성품을 가장 많이 부여한 그 피조물이 바로 인간이죠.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 자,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창조되었다는 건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가장 많이 담겨 있다는 존재라는 뜻도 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과 인격적 소통할 수 있는 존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 강아지나 고양이와 소통하는 것과 인간과 인간이 소통하는 건 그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죠. 물론 요즘은 뭐, 어, 강아지를 가족처럼 키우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래도 한 사람과 사람이 서로 소통하는 그 깊이를 따라올 수는 없어요. 물론 강아지가 너무 예쁘고, 예, 너무 사랑스럽지만 한 사람과 사람이 나누는 그 마음의 깊이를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물론 모든 사람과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내 마음을 깊이 나누는 한 사람과 한 사람의 그 깊이를 따라갈 수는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건 우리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속성과 그분의 영광이 우리 안에 담겨 있다는 뜻이고, 어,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는 존귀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창조하셨는가? 하나님이 그런 인간들을 세상에 많아지게 하셔서 곳곳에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운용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이 땅 가운데 만드신 것이죠. 자, 하르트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하나님의 형상 이 부분을 고대, 고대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을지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신의 석상이나 형상에 신이 살고 있으며 그 결과 형상이 어디에 안치되든 그것은 일종의 신이, 신의 대리자나 대체물이 된다는 믿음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다. 그러니까 어떤 신의 어, 형상을 세우잖아요. 그럼 그게 신의 대리자다, 이런 인식이 많이 퍼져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그대로 고대 시대 왕들이 가져옵니다, 이 개념을. 그래서 통치하는 영역 곳곳에 왕의 신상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곧 그 왕을 상징하고 왕의 통치가 임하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을 일차적으로 읽었, 읽었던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신의 형상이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익숙하게 받아들여질 법합니다. 안 그래도 왕의, 왕의 신상을 늘 봐왔고 그게 신의 대리자, 왕의 대리자로서 똑같은 효력을 갖는다는 그런 문화 속에 살았기 때문에 신의 형상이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익숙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개념을 설명할 때 익숙한 비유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알아듣기 쉽다는 거고, 두 번째는 조금만 달라도 금방 도드라져 보인다는 거예요. 자, 고대인들에게 신의 형상에 대해서 성경이 설명할 때 굉장히 익숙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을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왕들은 신의 형상으로 추정받고 그렇게 여김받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인간이 신의 형상이다라고 하는 개념은 굉장히 낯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대 사람들에게. 우리하고는 좀 반대죠. 우리는 우리가 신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존재로 창조됐습니다. 그러면 아멘, 감동이잖아요. 근데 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어땠을까요? 내가? 아니, 왕이 신의 형상이고 왕의 대리자인 건 알겠는데 내가 신의 형상이라고? 굉장히 낯설게 느껴질 만한 이야기죠. 그들은 익숙하지만 낯설게 느껴졌을 것이고, 우리에게는 익숙하지만 사실은 그래서 더 감동이 덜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고대인들이 이, 이 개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나도 신의 형상이다? 때로는 착취당하고 가진 자들에게 삶을 빼앗기는 어렵고 힘든 현실을 사는 노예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우리에게는 훨씬 익숙하지만 사실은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가 와닿지 않는 게 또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차이가 있지만 둘 다 고대 시대나 지금이나 이 말씀을 접하는 데는 말씀과 현실의 괴리가 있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엄청난 감격과 막 감동과 새 힘이 일어나기보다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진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내가 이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죠. 오직 왕만이 신의 형상을 입는다라고 생각했던 고대인들에게도 사실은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현실의 문제가 더 많이 와닿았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어, 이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 먹을 거리가 되리라. 이 본문을 일 차적으로 읽었던 사람들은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오늘 이 본문을 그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주변을 둘러보면 뭐가 있어요? 광야예요, 광야. 근데 하나님이 이 모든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근데 없어요, 주변에는. 하나님의 선언과 나의 현실의 괴리가 너무 크단 말이에요. 이건 고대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지 않나요? 하나님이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할 때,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가 그게 정말 와닿고, 맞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대리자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지, 그런 마음보다는 현실의 무게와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여러 어려움들이 훨씬 더 와닿는 게 사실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처음 읽는 고대 시대 사람들에게나 오늘 우리에게나 똑같이 말씀과 현실의 괴리 가운데 혼돈과 어떤 흔들림이 있는 게 사실인 거죠. 그러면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내 존재를 기준으로 현실을 재해석하거나, 아니면 현실로 인해서 내 존재를 규정하거나. 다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넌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이 땅을 네가 속한 삶의 자리를 살아내기 위해서 부름받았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멘 하고 내가 주어진 현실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거나, 아니면 그 현실의 기준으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규정하거나. 제가 자주 들었던 예가 있어요. 여기 두 명의 거지가 있습니다.
한 명은 정통 거지고 또 한 명은 암행어사예요. 둘이 어, 있는데 이 암행어사가 그 고을의 수령의 어, 악행을 어, 고발하기 위해서 그 마을에 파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 거지랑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똑같은 것을 먹으면서 지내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은 그가 뭘 먹고 있는지 뭘 입고 있는지 그의 현실이 어떤지가 그 사람의 존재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존재가 현실을 재해석하는 거죠. 그 사람의 존재가 오늘 내가 어떤 의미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이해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존재를 결정하고 그 존재가 현실을 재해석하고 있는가, 아니면 현실이 오늘 내가 누구인지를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늘 그 싸움을 하는 거란 말이죠. 오늘 본문을 처음 들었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눈에 보이는 건 사막이에요. 광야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어요. 당시에 왕만이 듣던 그런 칭호를 부여받았어요. 그리고 너에게 모든 씨 맺는 채소와 열매들 너에게 다 주었다 했는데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먹는 거라곤 만나와 메추라기밖에 없어요. 그 현실 속에 현실로 인하여 내 존재를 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부여하신 나의 존재로 현실을 재해석할 것인가. 늘 그 싸움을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이 내 존재를 규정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떤, 어떤 존재로 부르셨는가, 그 부르심 안에 나의 현실을 재해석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 어떻게 그러면 통치하도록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일단 많아지라는 거예요. 많아져라. 왜죠? 하나님의 속성을 부여받은 하나님의 형상이 많아지면 여길 가도 하나님의 속성이, 저길 봐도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 집에 오시면 작은 방에도 제 미니미가 있고 그 옆 방에도 제 미니미가 있어요. 어딜 가든 저를 생각나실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형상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면 여길 봐도 하나님의 성품이, 저길 봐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온 세상을 가득 덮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명령은 많아지라는 거였고, 두 번째 명령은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거는 막 착취하고 빼앗아서 내 맘대로 살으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 세상에 꽃피우도록 살아내도록 하라는 명령이죠. 자, 이것이 죄 때문에 망가지고 깨졌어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믿고 그 존재로 인하여 현실을 재해석해야 되는데 현실의 무거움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게 나의 삶을 의미를 규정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셔서 마지막 어, 승천하시기 전에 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다시 한번 재해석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도 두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많아지라는 거예요. 뭐죠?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한 사람 한 사람이 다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스도의 제자, 제자가 되도록 영적 재생산을 하라는 명령이에요. 두 번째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는 거죠. 처음에 아담에게 주셨던 두 명령과 맞닿아 있는 명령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명령이 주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대리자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서 계시는 하나님의 형상인 줄로 믿습니다. 내 죄로 인해 그게 깨지고 망가지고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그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어디 있는 겁니까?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근데 현실은요? 현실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자로 살아가십니까? 현실과 하나님의 선언의 괴리가 얼마나 커요. 그럴 때 우리는 계속된 싸움을 하는 거죠. 그 부르심으로 내 존재로 현실을 재해석하거나 아니면 현실의 무게 때문에 내 삶을 왜곡하고 다르게 해석하거나, 우리는 오늘도 지금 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선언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여정 가운데 현실과 말씀의 괴리가 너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현실로 인해서 내 존재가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로 인해 하나님이 지으시고 부르시고 완성하시는 그 존재로 인해 현실을 재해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대리자로 서 계십니다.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 나라의 대사이십니다. 내가 무엇을 먹고 있지? 무엇을 입고 있지? 내가 무엇을 이뤘지가 내 삶을 규정하도록 허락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분의 여겨주심 안에 진짜 내가 있고 그 존재로 현실을 재해석하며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